자, 구 다시 일 장 자, 적위하실세. 적 이건 알맞다, 또 어디 어디로 가다. 공자께서 위나라로 가실 때 염유가 복이러니, 염구가 복하면은 종복 또 마부이면 염구가 수레를 몰았다. 복은 어거야라. 복은 수레를 몰았다. 자, 자왈 서의제라. 서 이거는 서는 중냐라. 아, 많구나. 그 위나라 서울에 가가지고 그 사람들이 많은 걸 보고 아, 많구나. 염유가 염구가 말하기를 기서의 얻은, 이미 백성들이 많이 되었으면 우하 가은일이 있고 거기에다가 또 무엇을 더해야 합니까? 하니까 왈 공자께서 부지라, 그들을 부유하게 해줘야 한다. 서의불부면 그 백성들이 많은데 부유하지를 못하면 민생불수라, 백성들의 생활이 이루어지지 않는다. 고로 제전리 박부렴이 부진이라. 전하면은 밭이고 리 하면은 주택지다. 밭과 주택지를 그 재정 제도를 아주 잘 정비한다. 잘 제도를 세우고 부렴 세를 거둔다. 세를 거두는 것을 박하게 하여서 가볍게 하여서 그들을 부유하게 한다. 구 다시 사왈 기부의 얻은, 부하게 되었, 부하게 되었으면 우또하 가은일이 있고 무엇을 거기에 더해야 합니까? 왈 교진이라. 그들을 가르쳐야 한다. 부의불교면 부한데 가르치지 않으면 근어금수라, 금수에 가깝게 된다. 그러므로 필입 학교 명예의 이 교진이라. 학교를 세우고 예와 의를 밝혀서 그들을 가르쳐야 한다. 호시가 말하였다. 천생삼인의 입지 사목하여 하늘이 이 백성을 내매 입지 세운다. 사목을 세운다. 사 이거는 맡을 사, 목 칠목 기르다. 백성을 기르는 일을 맡은 사람을 세운다. 임금을 세운다. 임금을 세워서 기, 이, 삼사라 이 세 가지, 세 가지 일을 가지고서 붙였다, 맡겼다. 이 세 가지 일은 백성들을 많이 모이게 하는 것, 그리고 부유하게 해주는 것, 교육시키는 것, 이 세 가지 일을 임금에게 맡겼다. 그러나 자 삼 대 지후로 하은주 삼 대 그 이후로부터 능 그 차직자는 능히 이 직분을 거행할 수 있었던 사람은 백무일이라, 백에 한둘도 한둘뿐이다. 거의 없다. 한지 문명과 한나라의 문제와 명제, 전한의 문제와 후한의 명제, 그리고 당지 태종은 당나라의 태종은 여군 서차부의라. 또한 말한다. 이때의 그 백성들은 서 아주 많고 또 부유하였다고 말을 한다. 그러나 서경지교는, 서경의 교육은 원래 그 하은주 삼 대도 그렇고 그 서울이 서쪽에 그 서경에 있었다. 서경에 있을 때 아주 강성하고 했는데 나라가 어지럽고 이러면은 이래 동쪽으로 또 이제 옮긴다. 동천을 하게 되고 이러는데, 하여튼 요때는 아주 그 나라가 흥할 때였다. 그 서경 때의 그 교육은 무문언이다. 백성이 많고 부유하다는 그런 이야기는 있는데 서경의 교육이 서여, 서경의 교육은 들리는 바가 없다. 소문나지 않았다. 그러한 교육은 안 되었다. 자, 그래도 명제는 존사중부하고 사부를 존중하고 임옹 배노하여, 옹 이거는 벽옹을 이야기하는데, 벽옹. 그래가지고 최고의 교육기관이다.
벽옹. 최고의 교육기관에 나아가서 원로에게 절을 한다. 삼로에게 절을 한다. 그, 요 삼로에게는 부형의 예로서 대하였다. 그리하고 또 종척 자제는, 종척의 그 친척의 자제들은, 종가와 친척의 자제들은 막 불수학하여 학문을 받지 않음이 없었다. 그리고 또 당태종은, 당나라 태종은 대소명류하고 크게 유명한 유학자들을 불러서 부르고 정광생원하니 그 생원들을, 그 학생의 인원을 늘리고 또 넓게 하였다. 넓혀서니 교역지의라. 교육 또한 가르침 또한 지극하였다. 그런데 그러나 미지소위 교야라. 소위 하는 것은 뭐 이유, 목적 이런 게 나타내는데 이것은 방법. 그러나 여지껏 아직 교육을 가르치는 방법을 몰랐다. 삼 대 지교는 하은주 삼 대의 교육은 천자 공경이, 천자와 공과 경이 궁행어상하여 위에서 몸소 행하여서 언행정사계, 언행과 또 정사 모두 가사법이언을 스승과 법으로 삼을 수 있었는데 피 이군자 기 능년호아, 저 두 임금, 그러니까 명제와 당태종 저 두 임금은 기하고 호하고 그 호응을 해가지고 어찌 뭐뭐 하겠는가 반문을 나타낸다. 저 두 임금은 어찌 그렇게 할 수가 있었겠는가.